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비대면 아줌마.
두부김치입니다.
여러분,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
저희 잊으신 건 아니겠죠?
까먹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. 그쵸?
맞아요. <laughs> 좀 떨리네요.
너무 떨려. 지금 오랜만에 또 다시 시작하려니까 처음 하는 마음처럼 뒤죽박죽 될지도 모르겠어요, 여러분.
저희도.
<laughs>
초심을 잊지 않고 우리 한번 다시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<laughs>
저희가 좀 많이 준비해서 재밌는 컨텐츠와 재미를 위해서 노력하려고 좀 잠시 쉬었거든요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앞으로 쭉쭉쭉 재밌는 영상도 올리려고 준비 중입니다, 여러분. 기대해 주세요.
두부님, 그러면 각오하고 왔어요?
각오하고 당연히 왔죠.
아, 그래요?
아우, 기본이지, 각오는. 미쳤냐, 그냥 오게. <laughs>
<laughs> 각오가 뭐예요?
당연히. 풀 섹시?
섹시?
<laughs> 섹시미?
어, 아름다움?
아름다움? 아름다움?
우리 섹시해질 수 있을까요?
섹시. 아, 그럼.
아우.
섹시. 여름도 다가오고 다이어트도 하고 이제 옷도 얇아지고 짧아지고 하는데
음.
뭔가 준비를 해서 우리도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요?
아, 두부 씨는 다리가 얇으니까.
다리만.
그럼 다리부터 벗고 싶어요?
다리만. 더우니까 좀 일단은 짧아져야죠.
짧아지는 거예요? <laughs> 당연히.
당연히. 당연히 뭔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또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가 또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어요?
그럼요. 우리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.
저희가 이제 날이 좀 더워서 슬슬 좀 옷도 가볍게 하고 좀 벗어보려고요, 여러분.
저도 벗을까 봐요.
지켜봐. <laughs>
나 단추! 오늘 단추 준비했어. 벗을까요?
그래요?
<laughs> 어?
그러면 세 개만 좀 풀어봐요, 그럼.
세 개요?
<laughs> 거기까지는 될 것 같아. 거기까지는 딱지 안 붙을 것 같아.
이 정도?
아, 세 개는 풀어야지. 세 개 됐어?
하나 더 풀어야죠.
세 개 푸른 거야?
오, 이 정도.
그 정도 괜찮겠다.
어?
놀래기는 안 됐죠. 같이 벗어야 되는 건가?
그럼 두부 씨는 밑에, 나는 상의.
나는 치마, 근데 나는 다리가 얇으니까. 내 섹시한 다리.
어, 좋다. 우리 섹시해져야 되겠다.
덥다. 그러게. 요새 날도 덥고 참. 코로나도 끝나가고. <laughs> 어디까지 벗어야 되나, 이거를.
그러니까요. 실내에서도 마스크 벗을 수 있다는데.
수위 조절이 안 되네, 또. 아우, 괜히 벗는 얘기하니까 <laughs> 흥분이 되네.
우리도 이제
어디까지 벗어야 될지 모르겠네. 여러분, 어디까지 벗어야 될까요?
<laughs> 아우, 수위 조절이 안 돼. 이거 어떡하지?
구독자 여러분이 상상해보세요.
<laughs>
<laughs>
어떡해. 수위 조절이 안 돼갖고 나 너무 흥분했나 봐. 땀나.
얼굴 빨개졌어.
오, 나 땀나. 어떡해.
<laughs> 상상 속에 맡길게요.
상상하면 안 되는데. 이거 어떡하지 벗어야 되지 이거?
<laughs>
우리 그러면 더운데 슬슬 한번 시작해볼까요?
뭘 시작해?
<laughs> 더우니까 슬슬 하나씩 벗고 시작할까?
벗고?
어떻게?
그럽시다.
벗을까?
<laughs> 우리 벗읍시다.
No! God, please, no! No!
자,
하나, 둘, 셋!
What the fuck? 아, 내 눈!
우리 마스크 벗었다고 그만 가시면 어떡하지?
설마.
<laughs>
설마.
우리 마기꾼이잖아.
마기꾼이었어요?
우리 마기꾼.
난 몰랐네.
마기꾼이 뭔지 알아요?
요새 알지? 마스크 사기꾼 뭐 그런 거.
줄임말이래요.
<laughs> 그러니까 요새 애들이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저도.
3년 동안을 이거 가리고 다닌 거 아니야. 아우, 얼마나 보여주고 싶었다고. 어때요, 여러분? 예쁘죠? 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이제 마스크도 벗고 <laughs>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얼굴과 함께 <laughs> 모든 걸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래요.
우리 먹방.
먹방도 해야죠 이제.
마스크 벗어서 먹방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지겨운 마스크를 벗었더니 술빵도 하고 먹방도 하고 좋아 좋아.
우리 근데 먹방 못하고 소식? <laughs>
나는 술빵 일바로. 어우, 술빵 얼마나 하고 싶었다고.
술은 빠질 수 없잖아요.
신난다. 생각만 해도 신나네요. 이 3년 동안 이 마스크 얼마나 벗고 싶었던지. 야호! <laughs> 너무 좋아.
그냥 행복하네요.
너무 좋아.
마스크를 벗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
여러분, 새로운 사람 보는 것 같죠? 새로운 두부, 새로운 김치 였습니다.
구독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우리 얼굴 벗었다고 <laughs> 실망하지 마시고요.
놀라는 거 아니야, 진짜? 사람이 바뀐 건 아니에요.
<laughs> 마스크만 벗었을 뿐.
오, 요것만. 여러분, 다음에 또 새로운 얼굴로 만나요.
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!
안녕.